콜라 체체 콜라.
네, 오늘은 옥수수 슬라임을 해볼 거예요.
네, 합니다.
옥수수 슬라임 어떻게 하는 걸?
일단 옥수수를 다 빼고.
네, 옥수수를 다 뺄게요. 우와, 용하는 옥수수를 진짜 잘 빼네요. 아빠는 이거밖에 못 뺐어요.
십, 십, 십.
어? 뭐라고? 조용히 하라고? 용하가 저한테 조용히 하래요.
이 아빠! 아빠 이상하다. 죄송합니다. 잠깐 소란이 있었습니다. 아빠 조용히 하라니까.
알았어, 알았어. 근데 그런 말은 어디서 봤어?
아이, 그냥 유튜브에서.
유튜브 봤어? 아, 저는 아, 와, 용하 옥수수를 진짜 많이 뺐어요. 저는 이거밖에 못 뺐어요.
빼라고!
제 옥수수를 용하한테 줄게요.
아이까, 알겠어.
저희는 오늘 옥수수 슬라임을 체험하고 있어요. 옥수수 슬라임에서 옥수수 슬라임, 우와, 용하는 슬라임을 저렇게 가지고 놀 줄도 알아요.
아니잖아.
저는 슬라임이 처음이에요.
엄마는 처음 아니거든.
우와, 용하 슬라임 몇 번 해봤어요?
나, 3번.
우와, 용하는 슬라임을 벌써 3번 해봤대요.
이거까지 3번.
우와, 슬라임 안에 옥수수가 진짜 많아요.
아, 맛있다.
용하가 저보고 조용히 하래요.
아, 잠깐 소란이 있었습니다. 조용히 하라니까.
알았어, 알았어. 아, 예, 잠시 소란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하지 마.
근데 용하가 자꾸 저보고 조용히 하래요. 잠시 소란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약간 소란이 아니라고!
자, 오늘은 용하가 옥수수를 영어로 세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아니, 이건 너무 많아서 못 세요.
자, 용하가 오늘은 영어로 숫자를 알려줄 거예요. 옥수수를 한번 세는 데까지만 한번 세보세요.
아이, 못 센다고! 싫다.
10까지, 10까지 한번 세보세요.
아, 싫다고. 아이, 까봐. 잠깐 소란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이 슬라임을 가지고 뭘 하실 거죠?
아직 안 뗐어요!
옥수수를 빨리 다 떼야 돼요. 옥수수를 다 뗐어요. 자, 이제 이 슬라임 안에 있는 옥수수를 다 뺐어요.
옥수수를 다 빼주세요!
네, 다 뺐습니다. 이제 이 옥수수를 가지고 뭘 할까요?
이건 잠깐, 아이, 까봐. 아직 아니야.
아, 예, 잠시 소란이 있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일단 이걸 손으로 아니면 바닥으로 굴려주세요.
오, 공 모양이 되겠네요.
공 모양이 됐죠? 이제 납작하게 해주세요.
우와, 납작하게 만들었어요. 이제 어떻게 하나요?
이제 옥수수를 이쪽에다가 한 개씩 넣어주세요.
네, 옥수수를 다시 넣어줄게요. 이게 뭐죠? 옥수수 피자 아닌가요?
아니에요. 이건 노란색 피자예요.
혹시 노란색이 영어로 뭐예요?
렐로요.
우와, 오늘은 노란색이 옐로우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아빠는 조용히 하라고 했지!
용아 자꾸 저보고 조용히 하래요.
아니, 그것도
아, 잠시 소란이 있어요. 죄송합니다.
그건 아빠가 소란한 거잖아. 그건 내가 소란한 거지. 소란.
네, 지금 슬라임에 옥수수를 다시 넣고 있어요.
다시 넣고 있는 거 아닌데.
자, 이거 하나씩 영어로 해볼게요. 1. 그 다음, 용아가 그 다음 숫자 세면서
2,
3, 5, 7,
8,
9,
10.
11.
아니, 11 안 돼. 아니, 11 아니잖아. 11, 10, 11, 11.
네, 오늘은 10까지만 했습니다. 11이 원래 영어로 11이에요.
아니지.
12, 13, 14, 15, 16, 17, 18, 19, 12, 12, 1, 12, 2, 20.
아니, 잠깐만, 잠깐만. 14, 아니, 17이지. 7, 9, 10, 12, 12, 1, 12, 12가 뭐야? 아니, 2,
2 10이라고?
2, 10, 2, 10, 2, 10,
네, 2 10이래요, 여러분. 잠시 소란이 있었습니다.
2, 10.
3 10, 4 10, 5 10이 아니에요. 와, 이거 보시면은 자, 옥수수빵이 완성됐어요. 이제 어떻게 하나요?
옥수수 피자라고.
이제 옥수수 피자 어떻게 하죠?
옥수수 피자를 말려서 굳게 하지 마요. 이제 끝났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끝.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